여러분, pho 좋아하세요? 쌀국수 먹자고 하노이까지 갈 순 없으니 코스트코 치킨으로 만드는 속성 레시피 나갑니다. 몸매 좋은 닭 한 마리 기준입니다. 물탕 속으로 살포시 옮겨드리고 양파, 생강, 그리고 What's in my spice bag은 이런 구성입니다. 팔각, 정향, 시나몬 스틱, 회향, 향두부, 하여튼 냄새나는 애들 다 넣었어요. 미리 한번 덮어주면 좋은데 오늘은 야매니까 그냥 넣을게요. 그리고 돌설탕 또는 그냥 설탕 한 스푼, 굵은 소금, fish sauce 자비롭게 한 바퀴 돌려서 불을 지펴줍니다. 약 30분 정도 끓이다가 이거네요. 홈메이드 치킨 stock이에요. 이 뽀얀 닭국물 보고 감탄 한번 한 후 꺼내드리고 저며줍니다. 그동안 국수는 따뜻한 물에 약 8분 정도 불렸다가, 아, 이건 medium인데 개인적으로는 얇은 국수 추천이에요. 쌀국수는 끓는 육수물에 살짝 데쳐서 그릇에 담고 저민 고기와 cilantro, 양파, 숙주나물, 고추, 타이 basil 등등 올리고 라임 쫙, 호이신 소스, 스리라차 뿌리면 지금 에어컨 켜고 먹기 딱 좋은 맛입니다. 그럼 여러분도 맛있게 드세요.